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어, 여러분한테 이야기했던 게 있었죠. 어, 에덴 아담인데요. 에덴 아담, 가나안, 성막, 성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교회 성도, 새 예루살렘, 이렇게 된다 그랬죠. 요, 이게, 이게 마지막 여기 천국이 된 겁니다. 새 예루살렘이라는 것이 신부고 이게 천국 된 것입니다. 천국 됐다는 말은, 천국 됐다는 말은 말씀이 됐다는 얘기예요. 이게 말씀들, 말씀들, 이게, 이게 새 예루살렘이에요. 그러면은, 아니, 아우, 뭐, 목사님 복잡해요. 뭐, 뭔지, 뭐, 어, 이렇게, 좀, 이게 잘 이게, 이렇게 그냥 무조건 목사님이 쓰는 게 이게, 이게 옳은 건지, 뭐, 정확한 건지 잘 모르, 성경 읽어. 성경. 성경 읽으면 알아요. 성경 읽어. 성경 읽으면 이게 다 이게 무슨 말인지 써 있어요. 다. 제가 지금 다 찾아줬는데 성경 써 있는 거 이게 다. 아담, 아담 있을 때는 하나님이 어디에만 있다고요? 아담에게만 있다고요. 생기가 그 안에 들어가서. 에덴에는 에덴에만 있다고요. 가나안 땅에는 가나안 땅에만 있다고요. 애굽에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성막을 지어서 성막에만 하나님이 계시다고요. 그리고 성전에 있다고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있을 때는 예수님만 만나러 가야지 구원받아요. 예수님 만나러 가야. 다른 데 있으면 안 돼. 아무 천하의 어떤 사람도 성전 안에서 뭐 금식 기도를 뭐 한 삼백 일 해도 소용없어요. 예수님 만나야 구원받아요. 예수님 시대 때는. 지금은요, 교회, 교회가 돼야지 천국 가는 거예요. 교회가 돼야 말씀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지금은. 그래야 천국 만나요. 그러니까 지금 시대를 분별해야 돼요. 아담 시대는 아담과 함께 있어야 되고, 에덴 동산에서는 에덴 동산에만 있어야 돼요. 쫓겨나면 이제 다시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그 지시하시는 땅이 있어요. 그게 가나안 땅입니다. 그래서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사람이 누구예요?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 시대에는 어, 롯이라는 사람이 아브라함과 같이 있다가 나중에 소돔과 고모라를 찾으러 나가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이제 말씀 시대를 분별하니까 가나안 땅의 시대는 아브라함이 있으니까 롯은 소돔과 고모라를 찾아나가면 안 되고 무조건 어떻게 해야 돼? 아브라함하고 붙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좀 재산을 좀 잃어버리더라도 아브라함하고 무조건 붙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잃어버리지 않고 구원받는 겁니다. 성막 시대는 무조건 성막을 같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성막 근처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있었죠. 그 다음에 성전이 있을 때는 솔로몬 성전 때부터 성전에 향해서, 그러니까 성전이 파괴가 되고 성전에서 사람들이 붙잡혀가지고 바빌론에 잡혀갔을 때도 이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기도한 사람들이 있어요.
창문을 열어놓고 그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기도해. 이 사람들이 그 바벨론에서 그냥 기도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창문을 열어놓고 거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거예요. 왜? 솔로몬이 그렇게 기도해놨거든요. 이 성전을 향하여 어디에 우리 백성들이 잡혀가더라도 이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그, 그들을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 그들의 기도를 외면하지 마시고 다 들어주십시오 라고 기도해놨거든요. 이미 솔로몬이 기도해놓은 거예요. 그랬으니까 이 성전을 향해서 이 바벨론에 있던 다니엘이 말입니다. 창문을 열어놓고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창문 열어놓고 기도하는 겁니다. 다니엘이 바벨론에 있으니까. 이해가 돼요? 왜? 하나님은 여기 성전에 있으니까. 성전에 있으니까. 시대가 요 시대니까. 예수님 올 때까지는. 근데 예수님 와가지고 어떻게 해요? 이 성전도 무너뜨려라! 무너뜨려라. 왜? 내가 성전이다. 그러니까 성전 다 무너뜨려. 없어. 내가 성전이야. 근데 그 당시에 성전을 갖다가 하나님처럼 섬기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이 자기가 성전이라고 성전 무너뜨리라고 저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지리라 막 이러고 막 이러니 사람들이 좋아했겠어요? 예수님 당연히 싫어하죠. 근데 예수님은 성경에 우리가 지금 보면 예수님은 이 성경의 순서에 따라서 얘기한 것뿐이에요. 이해가 됩니까? 만약에 그들 중에서 순서, 이 순서, 성경에 대한 순서만 알았다면 예수님이 그렇게 말한 게 잘못된 얘기가 아니라는 걸 금방 알 수 있죠. 근데 그 사람들은 순서를 몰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했던 거죠. 모르니까. 여러분도 지금 예수를 모르잖아요. 하나님 말씀 모르면 예수를 잡아 죽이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를 모르면 엉뚱한 소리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이고 이 성전이 파괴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니네가 이 성전을 무너뜨리지 않는다? 내가 내 스스로 내가 성전이니까 내가 너희들에 의해서 내가 무너질 거야. 그래서 다 내가 죽을 거야. 내가 무덤이 돼서 죽을 거야. 그래서 무덤 안에 갇혀버릴 거야. 그러면 이 무덤이 열릴 것이다. 천국의 문으로 열릴 것이다. 이게 복음인 거죠. 그래서 무덤 안에 나를 가두어라. 나를 죽여서 무덤 안에다 집어넣어라. 나 이 율법을 너희들이 알고 있는 그 율법을 나를 잡아가지고 무덤 안에 집어넣어라. 내가 무덤 문을 깨치고 일어날 것이다. 나올 것이다. 차원이 다른 세계에서 너희들에게 나오게 될 것이다. 그러면 이게 열린다. 땅에서 열리는 게 하늘에서도 열리는 거야. 땅에서 매이면 하늘에서도 매이는 것이다. 나는 천국 열쇠니까, 자기가 예수님이, 예수님이 난, 난 천국 열쇠니까 너희들이 아무리 무덤에 갖다 넣어놔도 나는 거기서 일어나게 될 것이다. 삼 일 만에 부활하게 될 것이다. 너희들도 삼 일에 걸쳐, 다시 말하면 삼 단계로 걸쳐서 네가 나에게 돌아오게 될 것이다.
애굽, 광야, 가나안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뜰에서 성소로, 성소에서 지성소로 와 법궤를 만나게 될 것이다. 너희들이 예수라는 법궤를 만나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예요, 이게. 그래서 지금 우리들에게는요, 이게 열렸잖아요. 열리니까 어떻게 돼요? 예, 지금 열, 예수님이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시고 자기를 찢었어요. 그랬더니 찢은 게 뭐예요? 히브리서 십 장에 보면 자기의 육체는 휘장이라 그랬잖아요. 휘장을 찢어냈다. 찢어냈단 말이에요. 죽었다 그 말이에요. 휘장이 찢어지니까 뭐가 어떻게 됐어요? 휘장이 찢어지니까 열린 거죠. 지성소의 문이 열린 겁니다. 지성소의 문이 열렸으니까 이게 뭐가 나온 거예요? 교회 성도라는 비밀이 열린 겁니다. 예수가 죽어서 자기가 찢으니까 자기의 속에, 마음속에 이제까지 간직하고 있던, 하나님의 마음속에 잡수시고 있던 그 마음에 잡수시고 있던 생각이 나온 거예요. 그게 뭐냐면 교회입니다. 이 세상은 우주 창조를, 이 세상의 우주 창조를 뭐 때문에 창조했겠어요? 교회 때문에 창조한 겁니다. 창세기 일 장은 뭐 때문에 창조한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때문에 창조하신 거란 말이에요. 교회가 목적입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하나님 나라니까. 이 교회가 땅의 천국이에요. 그리고 이 새 예루살렘이 하늘나라의 천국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에 있는 게 하늘에서 그대로 이루어지니까 교회가 새 예루살렘이고 새 예루살렘이 교회인 거죠. 땅과 하늘이 하나니까. 그래서 여기 교회 생활을 잘하는 사람이, 뭐 잘한다는 말은 뭐 열심히 청소하라, 뭐 열심히 밥 만들어 이런 얘기 아니라겠죠. 말씀이 되라 그랬죠. 말씀이 되면, 여러분 교회에서 말씀이 되면 이게 하늘나라의 말씀 된 거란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의 영과 혼과 몸은 건강한 것입니다. 하나님 보실 때. 그래서 지금의 교회가 완성이에요. 땅의 완성. 이 새 예루살렘이 하늘의 완성이고요. 그래서 땅과 하늘이 하나가 됐다. 끝났다. 여기, 이거는 영원히 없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이 땅의 교회는 안 없어집니다. 이것이 요거로 연결되는 거죠. 그러니까 보세요. 무덤이 뭐라고요? 천국의 문이라고. 무덤 자체가 천국의 문이라고요. 자, 생각해 보세요. 무덤은 무덤으로 끝난 게 아니란 말이에요. 무덤이 천국의 문이고 천국의 문이 뭐, 뭐예요? 라고 여러분이 물으신다면, 천국의 문이 뭐예요? 라고 물으신다면 무덤이에요. 이렇게 답할 사람이 누가 있겠냐고요. 근데 답은 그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무덤, 무덤이 천국의 문이에요 하는 것은 뭐, 뭐 그런가 보다 앞으로 가는 거니까. 그런데 천국의 문이 뭐예요? 천국 갈라니까, 천국에, 여러분 천국 갈라니까. 천국 가려면 뭐 무덤, 천국의 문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천국의 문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물어본다면 그게 무덤이에요 라고 대답하면 정답이란 말입니다. 이게. 왜? 이건 땅이고 이건 하늘이잖아요. 땅과 하늘이 같단 말이지.
이해가 되겠어요? 땅이 하늘이 되면 완성이라고요. 그래서 천지가 창조되는 거고 땅과 하늘이 하나 되는 게 요한계시록이라고요. 땅과 하늘이 하나 되는 게. 그게 완성, 요한계시록의 완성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말씀이 되어가는, 또 말씀이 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 우리는 천국을 가는 줄로만 알았는데 천국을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말씀이 되어 천국이 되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내가 예수 안에서 그 예수의 말씀이 되어 그 예수의 말씀 안에서 천국을 살아가는, 이 땅에서도 천국을 살아가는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염려하거나 근심하지 말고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모든 상처와 결핍을 주님께 맡기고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게 하셔서 진짜 예수 안에서 내가 천국을 살아가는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시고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천국을 살아가는 사람 되게 하시고 말씀이 되어져가는 사람 되게 하시고 아버지 말씀이 되어 땅과 하늘이 하나가 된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무덤이 곧 천국의 문이 되게 하셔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땅과 하늘이 분리가 되지 아니하고 하나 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우리에게 계시의 말씀으로 하시사 아버지의 말씀을 열어주시옵소서. 그래서 주의 말씀으로 살아가다가 주님과 동행하다가 주님 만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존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